안녕하세요. 오늘 또 저희 정우 부동산 랜드에서는 전남 담양군 대덕면에 있는 전원주택용 토지 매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담양군 대덕면 매산리 대덕면 소재지 후편에 있는 매산 빌리지타운 1차 단지 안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 부동산은 광주에서 고서 창평을 지나 옥과 가기 전에 있는 대덕읍 소재지 문재 아래에 있는 그러한 나대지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가 대덕읍 소재지에 있는 창평현로의 도로에서 지금 보시는 좌회전 왼쪽에 건물을 짓고 있는 곳이 대덕면 소재지 복지관에 지금 마무리 단계에 있는 현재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이곳에 대도종 2길로 약 700여 미터 진입하시면은 바로 대덕 매산 빌리지타운 1차 단지가 나오는데 이곳에 있는 한 필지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영상을 보시다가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물건 제목 앞에 있는 물건 번호를 클릭하시면은 텍스트로 내용을 상세히 보실 수가 있겠고, 우측 하단 저장을 클릭하시면은 영상을 저장 후에 다시 보기를 한가한 시간에 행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곳의 토지의 좌측에는 2차 단지가 지금 조성되고 있는 그러한 대도종길에 지금 진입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 토지는 광주 문화동에서 약 30여 분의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교통이 편리하고 산수가 수려해서 명당이라 일컫는 위치에 있는 지금 보시는 도로의 환경에 아름다우면서도 조용한 위치에 있는 청정지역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곳은 보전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돼 있어서 이곳에 많은 지금 입주민들이 지금 약 15채 정도가 입주하여 거주하고 있는 상태고, 이 토지는 지난번에 3억 1천의 매매를 내놓았지만은 주인께서 지금 부도 직전에 있어서 급매매가로 2억 3천에 여러분들에게 제공하고자 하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께서 보시는 그러한 토지의 타운형 부분이 토지의 중심부가 되겠고, 이어서 상세한 내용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사진은 그 토지의 형태를 나타내는 지형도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이 그 토지의 지적도가 되겠고 하얀색 부분이 토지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단지도 및 토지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적색 라인 안쪽이 되겠고 확대해서 보면은 바로 이러한 모습으로 토지가 되어 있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진입로에서 들어가면 왼쪽에 있는 가운데 쪽 지금 사창길에 토지가 접해져 있는 직사각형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시가 바로 대덕면 소재지와 학교, 관공서가 있는 소재지의 중심에 그러한 이모저모의 보건소도 보이고 학교도 보이는 그러한 대덕면 소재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면사무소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는 창평현로 도로로서 지금 창평과 옥과 사이 도로가 되겠습니다. 지금 마무리되어가는 대덕면의 복지관의 전경에 이모저모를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곳 입구에서 약 700여 미터에 위치하는 대도종길 2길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본토지는 창평 소재지에서 문재 아래 대덕면 소재지 면사무소에서 좌회전 약 700여 미터 위치의 대도종 2길에 진입하여 매산 전원주택단지의 사창길에 접해져 있으며 뷰가 조망권이 확 트이는 아름다운 매산 빌리지타운의 전원주택 나대지가 되겠습니다. 용도 지역으로는 보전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 8m 특수도로 보행자 전용 도로에 접해져 있고 가축사육 제한구역 매산마을 정비지구가 되겠습니다. 매산 빌리지 표지석이 되겠습니다. 단지 내 토지에 접해져 있는 사창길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이곳의 좌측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하늘에서 드론으로 내려다 보이는 단지 내 그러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왼쪽 도로에 지금 단지의 모습과 주택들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동영상으로 우측에서 좌측으로 팬닝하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풀이 우거져 있지만은 이곳에 정사각형으로 돼 있는 그러한 토지 8m 도로에 접해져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본 매산 전원주택단지는 풍수지리적으로 위치가 좋아서 30세대 필지가 조기에 분양 완료된 대지였으며 현재는 건축 완료 후 15세대에 입주하여 있고 바로 100여 미터 인근의 전원주택단지가 298세대 조성 중에 있을 정도로 살기가 좋은 곳이고 고압선 축사가 없는 청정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에 접해져 있는 사창길의 8m 도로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해당 토지의 전경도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위치가 약간 높은 곳에 있어서 어떠한 침수가 되지 않고 높은 일조권이 양호한 위치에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타원형 부분이 중심부가 되겠고 토지가 사각형으로 돼 있어서 어떠한 용도로든지 건축이 용이하게 건축될 수 있는 그러한 위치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대지의 면적으로는 184평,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본토지는 우측 방향은 월봉산과 좌측 만덕산 사이에 우남 저수지가 아름다움을 더해주는 배산 임수 형국의 주택단지 중에 최고의 위치에 있는 그러한 주택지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보전관리지역에서 건축 시에는 건폐율이 20% 이내, 용적률은 50% 이상 80% 이내이지만은 군 조례에 따라 약간 다를 수 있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천 용도로는 도심권에서 탈출하여 공기 좋고 조망권이 확 트여 있으며 일조권이 최고인 지역을 찾는 분, 광주의 33평 아파트 한 채 값에 준하는 금액으로 전원주택을 지어볼 계획을 가지고 계신 분은 최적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교통편으로는 광주에서 고서 창평을 경유하여 대덕면 소재지에 위치하여 교통편으로는 최고의 위치이며 이곳에서 하순, 담양, 옥과, 창평 등 30분 이내에 승용차로 운행할 수 있는 그러한 최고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왕금매 가격으로는 2억 3천만 원으로서 지난번에 3억 1천에 매매를 의뢰하였지만은 개인적인 사정상 이번에는 대폭 할인하여서 2억 3천만 원에 좋은 기회를 꼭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부동산에서는 좋은 양질의 부동산을 엄선하여서 날마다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고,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및 또는 좋아요 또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초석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감사합니다.